우리 대학 사 학년에 재학 중인 임현수 씨. 임현수 씨는 하당 캠퍼스 근처에서 자취하고 있습니다. 아무 연고도 없이 대전에서 내려온 그는 약 이 년간의 기숙사 생활 끝에 자취를 선택하게 되었는데요. 현수 씨는 왜 자취를 선택하게 되었을까요?
십사 년 십일월 말쯤에 제가 이 학년 때 이제 기숙사에서 중간에 나오게 됐어요. 왜냐하면 기숙사에 살면은 불편한 점이 너무 많아서, 기숙사 살면 이제 통금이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야간 아르바이트나 봉사활동 같은 것들에도 이렇게 지장이 많고, 또 학기가 끝날 때마다 짐을 빼고 보관하는 절차가 굉장히 까다로워서 부모님과 상의 후에 그냥 기숙사를 나오게 됐습니다. 모두 다 공감하실 부분이 아마 비용이라고 생각합니다. 비용, 솔직히 물을 틀어도 뭐 보일러를 켜도 뭐 티비를 봐도 다 전기세, 뭐 물세, 이런 가스비가 다 나오니까 이렇게 솔직히 숨 쉬는 거 말고는 다 돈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비용을 줄이려고 이렇게 저도 막 노력 많이 하고 있지만 어느 정도는 그냥 비용이 든다는 점은 계속 숙지하고 있습니다. 가장 부담이 많이 되는 부분은 겨울철 가스비가 가장 많이 듭니다. 이번 달만 해도 가스비가 오만 오천 원이 나왔거든요. 오만 오천 원이면 제일 안 나올 때 여름에는 한 오천 원 정도 나오는데 여름 대비 겨울은 한 열한 배 정도 더 나오고 있어서 예, 가스비가 가장 부담스럽습니다. 솔직히 오만 원이면 제가 뭐 용돈, 아니 제가 아르바이트를 해서 버는 생활비에 어, 상당수를 차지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처럼 타지방에서 온 학생들에게 가장 큰 문제점은 경제적 부담입니다. 한림 제이생활관의 한 학기 관리비는 이 학기를 기준으로 하여 칠십사만 팔천오백 원으로 측정되어 있습니다. 반면 식비 등 개인 생활 비용을 제외한 임현수 씨의 한 학기 자취 비용은 약 백사십이만 원으로 기숙사 관리비보다 두 배 정도가 더 필요합니다. 이로 인해 학업에 열중해야 하는 학생이지만 자취 비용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아르바이트를 해야만 하는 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우리 대학의 경우 많은 학생이 이런 큰 부담을 떠안고 있는데요. 학사관리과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육 년 삼월 삼일 기준 외국인을 포함한 총 재학생은 이만 오백팔십오 명입니다. 이 중 타 지역에 거주하는 학생은 육천칠백구십삼 명으로 약 삼십삼 퍼센트의 비율을 차지했습니다.
여기에 기숙사 입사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기장군 소속의 학생 이백오십 명을 포함하면 약 삼십오 퍼센트의 학생들이 통학하기 힘든 지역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통학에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의 불편함을 조금이라도 더 줄여보고 이들의 경제적 부담을 해소한다는 목적으로 우리 대학은 올해 이월 한림 이생활관을 준공하였습니다.
육백 명을 수용할 수 있는 생활실 삼백 실과 세미나실, 행정실 등 지원시설로 구성되어 있으며 대학생 전용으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금해 성악 이 관 준공을 통하여 동아대학교 기숙사 확보율은 십이 퍼센트로 교육부 기숙사 수용 기준인 십 퍼센트를 상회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 대학의 기숙사 수용률은 전국 대학 기숙사 수용률에 한참 못 미치는 상태입니다. 작년을 기준으로 전국 기숙사 수용률은 약 이십이 퍼센트였습니다. 이에 비해 우리 대학의 기숙사 수용률은 작년까지만 해도 약 팔 퍼센트를 웃돌았습니다. 이번 기숙사 준공을 통해 십일 점 구 퍼센트가 되었지만 아직 이천십오 년도 전국 평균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악 제이 관을 준공함으로써 교사 시설 확보율을 백구 점 육사 퍼센트, 기숙사 수용률을 십일 점 구구 퍼센트로 상승하였습니다. 아직 경쟁대학의 기숙사 수용률과 비교하면 만족할 만한 수준은 아니지만 이곳에 계신 많은 분들의 노력으로 짧은 기간 내에 학생들이 불편 없이 생활하게끔 어느 정도 환경이 조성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총장님의 연설을 듣고 궁금증이 생긴 제작진은 건설과의 기숙사 신축 계획에 대해 인터뷰 요청을 하였으나 아직 구체적인 계획은 없다는 답변만 얻을 수 있었습니다. 제작진은 경제적인 여건으로 인해 기숙사 신축이 쉽지 않다는 사실을 인지하였고 보다 현실적인 문제에 접근하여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였습니다. 이곳은 석당글로벌 하우스. 석당글로벌 하우스에는 해외에서 우리 대학으로 온 많은 외국인 학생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문화 교류를 위해 왔지만 이곳은 외국인 학생들만이 생활하고 있는데요. 외국인 전용 기숙사와 마찬가지로 한림생활관에서 생활하고 있는 외국인 학생들은 외국인들끼리 기숙사를 사용하고 있으므로 한국인과의 교류는 쉽지 않습니다. 그로 인해 적응에도 큰 도움이 되지 않는 게 현실입니다.
또한 부민 캠퍼스에서 수업을 듣지 않는 학생도 어쩔 수 없이 외국인 기숙사에서 생활하는 경우가 존재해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을 받고 있었습니다.
아, 처음에 한국에 왔을 때 한국어 하나도 몰라서 그 아, 방송할 때 그 오리엔테이션 등이 그 아, 정보를 등이 한국어만 얘기해서 그 외국인들이 잘 알아 못 들어서 너무 불편하고, 그 룸메이트가 그냥 외국인하고 외국인만 사, 살아서 그 그것도 한국어 어, 늘 할 수 없어요. 어.
효율성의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사생을 선발하는 기준에서 성적이 약 오십 퍼센트 이상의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고, 이는 외국인에게도 비슷하게 적용되고 있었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 그 성적순을 뽑는 것보다는 경제적 여건이나 원거리에 사는 친구들에게 먼저 기회를 줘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일단은 뭐 경제적 여건이나 원거리에 사는데도 성적이 좀 불충분해서 탈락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부동산에 가서 또 자취방을 구해야 되고 또 월세를 내기 위해서 그러니까 알바나 뭐 그런 거를 해야 되는데 그게 또 학업에 지장이 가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신경 써야 될 게 많으니까 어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학생 복지 차원에서 이제 원거리에 살고 경제적 여건이 좀 부족한 친구들에게 우선적으로 기회를 줘야 되는 게 합리적이지 않는가, 기존에 있는 방식이 조금 부당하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작진은 기숙사 수용 방식에 대한 실효성의 문제를 느껴 한림 기숙사와 석당 글로벌하우스에 운영 방침 자료를 공식적으로 요청하였으나 끝내 자료를 얻지 못했습니다. 차상위 계층이 아니더라도 자취를 하기에는 경제적 어려움이 있는 학생들이 많은데요. 이러한 상황을 간과하고 차상위 계층, 국가유공자 등의 우선 선발만을 염두에 두고 있는 게 지금 우리 대학 기숙사의 현실입니다. 또한 승학관에 비해 부민관과 외국인 기숙사의 경쟁률이 높아 입사 경쟁에서 탈락한 외국인 학생을 비롯한 많은 학생이 승학관으로 입사하는 사례가 많아 불편함이 크다는 사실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아, 저는 한국 아, 한림생활관에서 살고 부민에서 수업이 있어서 그것도 갔다 왔다가 너무 힘들, 힘들고 불편했어요.
실효성의 문제는 남녀를 따로 배치하는 방식에서도 나타났습니다. 승학의 기숙사는 매년 지원자들의 성별 비례를 보고 남녀의 건물을 분배하는데요. 일 학기가 지나면 많은 학생이 퇴사를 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특히 남학생이 기숙사의 불편함을 느끼고 자취를 선택하여 빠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빠진 학생들을 채우기 위해 학교에서는 추가 모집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일 년 동안 남녀 기숙사 건물은 고정되어 있으므로 남자 기숙사의 학생이 많이 빠진 상태에서 여학생의 지원이 더 많더라도 여학생은 입사할 수가 없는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합니다. 미연의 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일이라지만 다른 학교의 상황은 조금 다릅니다. 우리 대학과는 다른 방식으로 기숙사를 운영하는 숭실대학교. 이곳에서는 우리 대학처럼 동이 나누어져 있지 않고 한 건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같은 출입문을 사용하되 홀수층은 남자가, 짝수층은 여자가 사용하도록 승강기를 제어해서 한 건물 안에서도 최대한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숭실대학교처럼 효율성을 위해 학교가 조금만 더 시도하고 노력한다면 석당 글로벌 하우스 또한 외국인 전용이 아닌 한국 학생과 외국인이 함께 사용하도록 만들어 문화교류를 늘리고 승학 캠퍼스에서 부민 캠퍼스로 통학하는 번거로움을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우선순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성적을 중시하는 기준보다는 소득분위, 거리순, 특기자 전형 등 다각적인 방면에서의 접근이 필요합니다. 근본적인 해결책은 기숙사 신축이지만 경제적 문제와 직결되기 때문에 쉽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우리 대학은 현실적인 방법으로 좀 더 다가갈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